12V 멀티커터 조립하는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목재용으로 바꿀 건데요. 이 클립 이거 꼭 넣으셔야 됩니다. 네, 중요한 겁니다. 이 목재용이고요. 저는 이렇게 샌딩, 그냥 원형 샌딩 페이퍼로 이렇게 오려서 이렇게 또 사용도 하는데, 이거를 벗기고 이거 이제 풀르는 게 있어요. 근데 이 락을 빼주시고 밖으로 완전히 제껴주시고, 아까 조금 풀어놨었는데 완전 풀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빼시고, 이게 자석이에요. 그래서 붙이기가 쉽습니다. 맞춰서 이게 홈이 있죠. 이게 범용인데 다른 메이커랑도 같이 호환이 됩니다. 그리고 이거를 꼽아주시고 돌려주시면 끝입니다. 손으로 돌려주시고 제낀 거 이거를 다시 눌러주시고 작동이 되면 한 번 더 자동으로 간단하게 감깁니다.